안녕하세요. DJ 서계린,
정한울,
한연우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가 내일인 기념으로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준비했는데요. 시작하기 전 신청곡 네모네모 듣고 오겠습니다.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 뺏주 헤드라인. 째깍 째깍 둥근 시계 우리 눈치 보고 각진 얼음 씹어대며 폰만 보는 너. 난 또 째리째리 얄미워 너 정말 왜 저럴까 진짜. 내가 알던 핑크빛 로맨스 둥근풍 손 같던데 우린 저 앞뒤 뾰족하다고. 손 내리면 콕 하고 질 거야. 네모 같은 우리 서로 남 탓하는 건 예나 지금이나 그대로 상처투성이야. 이러다 나 죽어. 네모나고 모난 우린 비트 뺏주 헤드라인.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 뺏주 헤드라인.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 뺏주 헤드라인. 아, 가만히 있어봐. 이건 뭔데? 잘자 일어났다 밥 먹었어. 텅 빈 저겨와 심술은 잔뜩 가득해. 본체 망체 잠금 화면같이 우리 사이 정말 어두컴컴해. 얄미워도 살짝 한 발 물러설까. 더 멀어지는 건 싫다고. 손 내리면 콕 하고 질 거야. 네모 같은 우리 서로 남 탓하는 건 예나 지금이나 그대로 상처투성이야. 이러다 나 죽어. 네모나고 모난 우린 비트 뺏주 헤드라인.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 뺏주 헤드라인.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 뺏주 헤드라인. 뒤죽박죽 소란한 내 맘 어떻게 해야 해요. 이랬다 저랬다 흔들려봐도 잠깐 끝내긴? 싫은데? 하고 질린데도 먼저 손 내밀래. 네모 나도 널 좋아해. 예나 지금이나 그대로 리본처럼 내가 안아줄게. 넌 나의 선물이니까. 비트배추 헤드라이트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배추 헤드라이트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한 번 더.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배추 헤드라이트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배추 헤드라이트.
네모네모 듣고 왔습니다. 이제 학생들이 좋아하는 넌센스 퀴즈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산타가 싫어하는 차는? 자, 5초 드리겠습니다. 초성은 시옷, 티귿, 피읍입니다. 5, 4, 3, 2, 1. 정답은 산타페였습니다.
다음 문제는 크리스마스 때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은? 초성은 이응, 미음입니다. 5, 4, 3, 2, 1. 답은 울면이었습니다.
100가지 과일이 죽기 전 다른 말로는? 초성은 비읍, 기역, 시옷, 시옷입니다. 5, 4, 3, 2, 1. 정답은 백과사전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돈은? 초성은 희응, 미음, 니은입니다. 5, 4, 3, 2, 1. 정답은 할머니였습니다.
소나무가 삐지면? 초성은 지옷, 시옷입니다. 5, 4, 3, 2, 1. 정답은 칫솔이었습니다.
여기서 퀴즈는 마치겠습니다.
신청곡 오랜 날 오랜 밤 듣고 오겠습니다.
별 하나 있고 너 하나 있는 그곳이 내 오랜 밤이었어. 사랑해란 말이 머뭇거리여도 거짓은 없었어. 넌 하나 있고 참 조용했던 그곳이 내 오랜 밤이었어. 어둠 속에서도 잠 이루지 못해 흐느껴오는 너의 목소리.
그대 곁이면 그저 곁에서만 있어도 행복했단 걸 그 사실까지 나쁘게 추억 말아요. 오랜 날 오랜 밤 동안 정말 사랑했어요. 어쩔 수 없었다는 건 말도 안 될 거라
생각하겠지만
믿게 날 기억하지는 말아줄래요. 아직도 잘 모르겠어 당신의 흔적이 지울 수 없이 소중해.
잘 자요 안녕 그 말 끝으로 흐른 시간은 오랜 날 같았어. 우린 서로에게 깊어져 있었고 난 그게 두려워. 넌 가만히 있고 나도 그러했던 시간은 우리 오랜 날을 함께한 시간을 아무런 의미도 없듯이 추억만 하게 하겠죠.
그대 곁이면 그저 곁에서만 있어도 보고 싶고 또 행복했어. 그건 진심이었어. 오랜 날 오랜 밤 동안 정말 사랑했어요. 어쩔 수 없었다는 건 말도 안 될 거라
생각하겠지만
믿게 날 기억하지는 말아줄래요. 아직도 잘 모르겠어 당신의 흔적이 지울 수 없이 소중해. 하늘이 참 뿌옇고 맘을 다 잡아야 하죠. 이젠 마지막 목소리
마지막 안녕.
믿게 날 기억하지는 말아줄래요? 아직도 잘 모르겠어. 당신의 흔적이 지울 수 없이 소중해.
네, 신청곡 듣고 왔습니다. 다음은 올해 베스트 사연 3개 준비했습니다. 이번 하는 크리스마스 특집 라디오는 올해 5학년 마지막 라디오입니다. 베스트 사연을 쓴 학생은 작은 상품이 있을 겁니다.
베스트 사연 첫 번째는 김태현 학생의 사연입니다. 저는 방학에 바다에 가는데 죽은 참돔, 해파리를 보았다 해파리를 만지다 위험천만했고 참돔을 가지고 가려다 바다에 미아가 될 뻔했습니다. 아주 위험천만한 하루였다네요. 네, 바다에서 위험하게 놀지 말고 바다에서는 구명조끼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베스트 사연 두 번째는 윤혜주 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학년 혜주입니다. 저는 요즘 속상한 일이 많습니다. 저는 요즘 속상한 일이 많습니다. 요즘 친구들 때문에 정말 힘든데요. 저는 다른 친구랑 놀고 싶은데 친구가 저랑만 놀자 하고니 다른 친구들이랑 친해지기가 힘들어요. 어떻게 하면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 수 있을까요? 지금도 혜주 학생은 멋지고 유쾌한 학생이에요. 남은 2024년 동안 더 즐겁고 재밌게 친구와 놀면 좋겠네요. 친구랑 싸우지 말아요.
다음 세 번째 베스트는 사연은 또 김태현 학생이네요. 김태현 학생은 사연을 잘 쓰더라고요. 그럼 마지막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손목에 벌이 쏘였습니다. 근데 벌이 쏘인 줄 모르고 뼈가 부러졌다는 말에 깁스를 착용하게 되었습니다. 벌에 쏘였다는 걸 알게 됐을 땐 정말 황당했던 기억이 나네요. 네, 김태현 학생 지금처럼 열심히 써주세요. 그럼 사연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그럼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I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Yeah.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I don't need to hang my stocking there upon the fireplace. Santa Claus will make me happy with a toy on Christmas Day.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You, baby. Oh, I won't ask for much this Christmas. I won't even wish for snow. I'm just gonna keep on waiting underneath the mistletoe. I will make a list and send it to the North Pole for sending. I won't even stay awake to hear those magic reindeer click. 'Cause I just want you here tonight, holding on to me so tight. What more can I do? Oh, baby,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You, baby. Oh, all the lights are shining so brightly everywhere. And the sound of children's laughter fills the air. And everyone is singing. I hear those sleigh bells ringing. Santa, won't you bring me the one I really need? Won't you please bring my baby to me? Oh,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is is all I'm asking for. I just wanna see my baby standing right outside my door. Oh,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Oh, baby, all I want for Christmas is